교과책의 내용을 핵심 단어로 살펴보는 교과책에 밑줄 치는 시간, 교과의 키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저는 교과의 키 진행을 맡은 교과책에 밑줄 치는 남자 이진현입니다. 연일 확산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걱정이 많으시죠? 그래서 교회적으로 그리고 연합회적으로 다양한 감염 예방 대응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쪼록 이번 바이러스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시는 모든 분들을 위하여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힘내시고 이번 사태를 잘 함께 이겨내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제구 과 부정에서 정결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먼저 기억절 말씀과 기억절 노래 듣고 오시겠습니다.
일기 구과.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다니엘 팔 장 십사 절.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다니엘 팔 장 십사 절.
이번 기 교과의 특징 가운데 하나가 제목이 어디 어디에서 어디 어디로인데요. 이 제목처럼 이번 코로나 바이러스의 위험에서 안전으로 빨리 우리나라 그리고 전 세계가 회복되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는 제구 과에서 다니엘서 팔 장의 내용을 함께 살펴볼 텐데요. 지난주 칠 장에 이어서 어떻게 보면 비슷한 내용을 살펴보는 걸 텐데요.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 장에서는 작은 뿔의 정치적인 활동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다면 이번 주 팔 장에서는 종교적인 활동 모습, 다시 바꿔 말하면 칠 장에서는 수평적인 활동을 우리에게 보여줬다면 팔 장에서는 작은 뿔의 수직적인 활동의 모습을 저희들이 좀 더 깊이 살펴보는데요.
이번 주 교과에서 첫 번째로 뽑은 키워드는 바로 숫양과 숫염소입니다. 다니엘은 이상에서 이제 숫양과 숫염소를 보게 됩니다. 이 숫양과 숫염소에 대해서 다니엘서 팔 장에서 자체적으로 우리에게 잘 해석을 해주지만 교과에 나오는 내용들을 좀 함께 살펴보시면서 다시 한번 팔 장의 내용을 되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책 백이십팔 쪽 두 번째 단락인데요. 여기에 어, 성소와 직접적인 관련이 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백이십팔 쪽 두 번째 단락입니다. 이 상징들은 하나님의 성소와 직접적인 관련성이 있다. 여기서 숫양과 숫염소의 상징이 사용된 이유는 그것들이 고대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종의 심판의 시간으로 작용했던 속죄일 의식과 관련이 있기 때문이다. 레위기 십육 장에 나오는 대속죄일에 바로 이 두 종류의 제물이 함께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희들이 다니엘서 팔 장을 읽으면서 구약시대의 성소 제도로 저희들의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대속죄일에 저희들의 시선을 고정시키게 되는데요. 또 하나 이 숫양과 숫염소에 대해서 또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백이십팔 쪽 이어지는 단락들인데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백이십팔 쪽 세 번째 단락입니다. 이 숫양이 세 방향으로 움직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 세력이 확장되는 것을 암시한다라고 우리에게 소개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메데 페르시아 제국이 역사에서 큰 정복을 했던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쪽으로는 이 키루스에 의해서 정복된 이 리디아, 비씨 오백사십칠 년이죠. 그리고 비씨 오백삼십구 년에 정복되었던 바벨론, 그리고 남쪽으로는 캄비세스 이 세에 의해서 정복된 이집트와 에디오피아, 비씨 오백이십오 년입니다. 그리고 북쪽으로는 다리우스 일 세에 의해서 정복된 스구디아, 비씨 오백십삼 년에 있었던 정복인데요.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들에게 보여주고 있고요. 또 하나 두 번째로 등장하는 짐승이 숫염소인데요. 이 숫염소가 땅에 닿지 않게 움직였다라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지난주 칠 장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 알렉산더 대왕의 민첩성, 이런 것들을 보고 십 년 안에 이 세계를 정복했던 이 알렉산더 대왕의 활발했던 정복 전쟁의 모습을 자연스럽게 떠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강성할 때 그 큰 뿔이 꺾이고 이제 그 자리에서 네 뿔이 나서 사방으로 자란다는 모습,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알렉산더 대왕 이후에 이 네 장군에 의해서 이제 나라가 분할되었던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이렇게 숫양과 숫염소가 등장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작은 뿔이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두 번째로 정한 키워드는 작은 뿔의 등장과 특징입니다. 백삼십 쪽 두 번째 단락을 보면 이 작은 뿔이 어디에서 등장하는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다니엘서 팔 장에 기록된 이 히브리어 문법에 의하면 이 작은 뿔은 네 바람 중에 하나로부터 나왔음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세력이 이 작은 뿔이라는 것이 그리스 제국 이후에 그리고 그 분파 이후에 나오는 것을 보게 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 뿔이 이교 로마와 로마 교황이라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 내용을 백삼십 쪽 두 번째 단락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놓고 있고요. 다시 한번 좀 읽어보시면 좋겠고, 또 백삼십 쪽 네 번째 단락과 백삼십일 쪽 내용을 보면 다니엘서 칠 장과 다니엘서 팔 장에 나오는 작은 뿔의 유사점을 저희들 보게 됩니다. 두 뿔 다 모두 처음에는 작았고, 하지만 둘 다 나중에는 커지고, 그리고 둘 다 박해하는 세력이고요. 둘 다 자신을 높이고 참람하게 행동하고요. 또 둘 다 하나님의 백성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또 둘 다 그 활동 시기가 예언적으로 서술되어 있죠. 그리고 둘 다 마지막 때까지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둘 다 초자연적인 파멸을 맞게 되고요. 그래서 다니엘서 칠 장의 작은 뿔이 교황권을 상징하기 때문에 다니엘서 팔 장에 등장하는 작은 뿔도 역시 동일하게 이교와 로마 교황이라는 것을 저희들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로 뽑은 키워드는 이제 작은 뿔의 활동인데요. 이러한 작은 뿔이 어떤 활동들을 하는가, 백삼십이 쪽 두 번째 단락을 보게 되면 잘 나와 있는데요. 요약하자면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박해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백삼십삼 쪽 이어지는 내용을 보게 되면 우리가 예언에서 보는 것처럼 교황권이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을 사제들이 하는 중보로 대체하고요. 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교황권이 이 성경을 백성들이 그리고 성도들이 번역하고 해석하는 것을 금지하죠. 그리고 로마 카톨릭 교회의 전통을 성경 위에 두게 되는 것을 저희들 보게 됩니다. 다니엘서 팔 장 십삼 절에 나오는 내용처럼 하나님을 대항하여 활동하는 작은 뿔의 모습을 교과의 내용을 통해서 좀 살펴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서 팔 장 이십오 절에 있는 것처럼 그가 사람의 손을 말미암지 않고 깨어지리라, 예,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결국에는 우리가 칠 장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 작은 뿔의 등장 그리고 활동도 그 끝이 있다는 것을 저희들 보게 되는데요. 마지막으로 정한 키워드는 바로 하늘 성소의 정결입니다. 백삼십사 쪽 맨 마지막 단락 아래에서 두 번째 줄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성소가 정결하게 되는 지상의 속죄일에 그런 일이 있었다면 오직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심판해서 살아남게 하는 하늘 속죄일에는 얼마나 더 큰 일이 있겠는가. 이러한 역사적인 예언, 역사적인 시간의 흐름을 통해서 저희들의 시선을 자연스럽게 하늘 성소로 향하게 하는데요. 다니엘서 팔 장 십사 절에 묘사되어 있는 성소의 정결은 지상봉사의 원형인 하늘 성소를 의미한다. 그것이 전하는 기본적인 기별은 이것이다. 즉, 죄인인 우리가 죄를 용서받고 심판을 견디려면 메시아의 피가 필요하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에게 숫양과 숫염소로 상징되었던 메데 페르시아와 그리스 제국을 통해서 하늘 성소 그리고 대속죄일로 우리의 시선을 이동시켜 주시는데요. 다음 주에 또 자세하게 살펴보겠지만 백삼십칠 쪽 영감의 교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천삼백 주야의 시작과 끝. 이천삼백 주야는 기원전 사백오십칠 년 가을에 효력이 나타난 바사왕 아닥사스다의 예루살렘 중건 명령으로 시작되었다. 이로써 이천삼백 년의 첫 부분인 사백구십 년이 지나갔으므로 천팔백십 년이 남게 된다. 서기 삼십사 년에서 천팔백십 년을 연장하면 천팔백사십사 년이 된다. 천사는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고 하였다. 이렇게 예언된 기간에 작은 뿔이 활동을 하고 또 그 기간들이 다 지나게 되면 이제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라고 하셨던 그 예언의 시간이 이제 천팔백사십사 년에 시작이 되었는데요. 이번 주 제구가 부정에서 정결로 내용을 살펴보면서 다니엘서 팔 장의 환상은 칠 장에 나오는 하늘 심판 장면을 성소를 중심으로 다시 한번 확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을 저희들이 보게 되었습니다. 작은 뿔이 수평적으로 세력을 확장하고 또 수직적으로도 확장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박해를 받고 박해했던 로마 교황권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삼백 주야라는 어떻게 보면 참 긴 시간인데요. 이 시간이 하나님의 예언의 시간표대로 정확하게 지나온 것처럼 하늘에서는 특별한 사역이 시작됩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다니엘서 팔 장의 내용을 통해서 작은 뿔이 어떻게 지난 역사에서 활동을 해왔는지 저희들이 살펴보게 됩니다. 하지만 이 역시 칠 장에서 보았던 것처럼 이 작은 뿔의 활동이 끝이 있다는 것을 저희들 분명히 보게 되고요. 우리의 중보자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에서 특별한 사역을 지금 하고 계시고 저희는 그 은혜의 기간에 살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이번 주 제구과 부정에서 정결로 교과의 내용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교과의 키는 다음 주에도 가장 쉬운 교과 토의 방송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일기 구과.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다니엘 팔 장 십사 절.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하였느니라. 다니엘 팔 장 십사 절.